이 뭔가 명첩은 모금할 때 돈 낸 사람들
서울대 한영우 교수가 가지고 있는 한 권의 복사본 책. 미국 하버드 대학 도서관에 소장돼 있는 상원 과방을 복사해온 이 자료는 국내엔 없는 것이다.
4월
이 책엔 소중한 기록이 남아있다.
풍례문에 모여서
조선 후기 중인들을 중심으로 일어난 신분 상승운동인 통청운동에 대한 것이다.
논의하자는 내용을 담은 통문입니다. 조선 후기에 가서 이 제도가 무너지면서 기술관원들이 문과에 합격을 해도 청연직을 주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중인들의 그 불만이 이제 고조되고, 원래 법전 규정대로 청연직에 나갈 수 있는 길을 보장해달라 하는 운동이 통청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
기술관인 중인들에게도 차별 없이 문과 합격자와 같은 벼슬길을 열어달란 내용의 통청운동. 증인들은 이런 내용을 왕에게 전달하기 위해 상소문을 만든다. 이 운동엔 통례원을 비롯한 11개 중인관청에서 1670명의 중인이 참여하고 230냥의 자금을 모았다. 그런데 그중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는 이들이 역관들이었다.
특히 그 중에서도 역관들의 지위가 상당히 그 상승적인 분위기를 타게 됩니다. 그것은 중국과의 그 무역이 활발해지면서 그 대청 무역에 참여해서 부를 모은 그러한 부유한 사람들이 특히 역관 중에서 많이 나옵니다. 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이 원래 그 사족과 같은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본래 자기들의 그 지위를 되찾아야 한다는 이제 그런 자각의식도 성장하고 이런 것이 서로 맞물려 가지고 조선 후기에 가면은 이제 신분 상승 운동을 집단적으로 벌이는 그런 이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
비록 이 통청운동은 성공하지 못했지만 중인들의 축적된 문화적, 경제적 역량은 개화파에게까지 이어진다.